아, 멋있다. 이게 몇 년식이죠? 2017년 12월? 2018년식이네요, 그럼. 그죠? 각자.
We feel like nightclub kings.
형도 얼굴 찍어줄게요.
아, 싫어.
아, 뭘 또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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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은데 또 어딜 도망가요?
Now let's have a little bit of fun now.
멋있죠?
I make one track out of two now, and it's a little bit funny when I'm wrong now, but everybody's talking about the breakdown.
2017년 12월식 R490 탑라인.
Break these records into pieces and fix them together just how I need them. Played in the club at 12 o'clock, and what can I say?
불도 한번 살짝 해줘요.
Party non-stop.
이 형님이, 예, 뭐라고 해야지?
What can I say?
튜닝, 액세서리를 좀 많이 해놨어요.
Party non-stop.
이쁘죠? 오. 그리고 뒤에도 스포일러 있는데도 날개, 이거 뭐야, LED 조명을 해놨고,
Now let's have a little bit of fun now. I make one track out of two now, and it's a little bit funny when I'm wrong now, but everybody's talking about the breakdown. So I break these records into pieces and fix them together just how I need them.
멋집니다. 멋져.
Played in the club at 12 o'clock, and what can I say? Party non-stop.
스카니아 중에서 V8기 빼고 그 다음으로 최고 사양이죠. 탑라인 R490.
What can I say? Party non-stop.
형 얼굴 나가도 되죠?
아,
형 재졌어요?
Just smile if you're having fun.
아, <laughs> 예, 계단이 3개. 하나, 둘, 셋, 3단. 아, 뭘 또 숨어요? 아유, 설명해달라고.
야, 야,
<laughs> 왜 그래?
야, 찍지 마, 이 새끼.
아, 형 욕하면 안 돼. <laughs> 아, 여기는 어떻게 오셨나요?
아, 왜 그래, 사람아.
<laughs> 아유, 빨리 설명해줘요. 알았어, 얼굴 안 나오게 할게요.
그래. 아, 뭘 그래.
아니, 차량 이제 실내에 여기도 2층 침대.
실내. 그래, 알고 안 나오게.
잠깐만, 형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끝났다. 들어가서 하자요.
그래. 들어가서 할 수도 있어?
되게 잘생겼죠? 와, 같이 일하는. 와, <laughs>
내 이거 하려다 말았다.
In the club at 12 o'clock, and what can I say? Party non-stop.
What can I say? Party non-stop. We feel like nightclub kings.
저기 지붕 위에 네모난 거 달려있죠? 저게 이제 무시동 에어컨. 이것도 액세서리인 게 좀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쁘죠? 이게 지금 세차가 안 돼갖고 조금 색깔이 죽었는데 세차하면 광도 나고 이쁘더라고요. 뒤에 깜빡이도 LED. 역시 스카니아는 이쁜 것 같아요. 아, 지금 저기 올라오고 있네요. 아, 눈부셔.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 아이고. 다시 실내 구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잉? 어잉?
스카니아 차주. 이름 말하면 안 돼요? 형, 이렇게 인사해야죠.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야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잘생겼죠?
아, 잘생기지 않았고요.
아, 꽃미남이에요, 꽃미남.
졸려요.
<laughs> 형, 이거 뭐야, 이거 어디서 산 거야, 이거 침대, 이거? 아, 뭐야?
아, 이거 스카니아 정품이지?
아, 스카니아도 이거 나와요?
나 옛날 거, 옛날 아이캣 할 때, 그 2001년도에 산 거야.
아, 진짜요? 지금은 안 나오나?
뭐 지금 다 나오겠지.
그래요?
이게 뭐?
자, 실내 스카니아 R49, 아, 460?
490.
아, 490이에요? 아, 나 아까, 나 460이라고 했, 아, 490이라고?
490 탑라인. 490.
아까 실수했네. 460이라고 했네요. 여기 천장 에어컨도 있고, 송풍구가 4개. 다른 것들은 3개죠?
3개.
3개짜리는 안 시원하다고 하던데.
아, 이거는 엄청 시원해요.
아, 그래요?
네.
네. 아, 엄청 시원하다고 하십니다.
네.
네. <laughs>
뭐, 이 차는 뭐 구형이잖아, 이제는.
이제 그렇죠.
구형이니까. 근데 차 딴 건 몰라도 승차감은 최고라고. 뭐 리무진 우등 고속보다 더 좋으니까.
그죠. 그쵸.
뭐 그거 하나 자랑하고 조용하고 차.
엄청 조용하죠.
이게 여기 또 이중 유리니까 이게, 예, 이중 유리가
그죠. 유리가 엄청 두꺼워요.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어갖고.
이중으로 조용하고 승차감 좋고
그죠? 아, 앞에도 에어 서스.
그거뿐이에요. 스카니아만 기본으로 일축이 에어서스 돼 있고,
그죠, 그죠. 아, 그래, 여기 이제 계기판.
그리고 이건 around view. Around view인데 근데 이게 색깔을 이렇게 조정할 수 있고 밤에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하니까 좋더라고.
사각지대. 오. 색깔도 이렇게 되네.
예. 근데 낮에는 이렇게 하얀하게 하고 다니고 밤에는 눈부시지 않게 이렇게.
아, 역시 스카니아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오디오 시스템.
오디오하고 내비 정품.
내비. 아, 정품.
예, 스카니아 정품.
그렇구나.
그리고 이건 스카니아 보조 브레이크 시스템 retarder.
아, 리타다.
Auto다 놓고 다니면 브레이크 밟을 때 자동으로 연동이 되고, M으로 놓으면 내가 이렇게 당겨야 되는 거고.
아,
이건 기아.
아, 기아, 그죠?
전진, 후진, 후진.
네.
그렇구나. 역시 스카니아는 멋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해보니까 이게 최고 편해. 이게 편하더라고. 이거 출애라는 샤시를 떴다 붙였다 하는데 이거 메모리를 시켜놓으면 차에 샤시 체결할 때 이게 정말 편하더라고.
그러니까 딱 누르기만 하면 딱 지정해 놓은 그,
예. 높이로 지가 했다가 두 개를 지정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하나는 낮게, 하나는 높게 이렇게 하고 하면 뭐 샤시 찰 때 떨어뜨려 먹으려도 출애라 기사님들 가끔씩 샤시를 체결하다 떨어뜨리잖아.
아, 높게, 오케이. 아, 그렇죠. 그죠. 많죠.
이걸 하니까 그런 게 없어서 정말 좋더라고.
여기는,
야, 화질이 너무 좋다.
에?
화질이 너무 좋다.
아, 좋은 거예요? 하여튼 지금
그리고 스카니아는
연비가 3.22.
이 뻥연비가 아니라는 거.
잘 나오네요. 그죠?
오늘도 제가 기름을 주유했는데 여기에 370리터가 찍혔어. 근데 내가 기름도 370리터를 넣었어.
거의 이제 저기 찍히는 거랑,
동일하게, 동일. 아, 270인데 270리터 딱 넣는 거지. 270인데 270리터 딱 들어가. 근데
270m.
뭐 마초TV 사장님 만차는 뻥연비잖아, 뻥연비.
<laughs> 그죠? 조금, <laughs>
여기는 뭐 4리터, 키로당 4kg, 리터당 4kg 간다 했는데 실제 주유하면 예, 예, 수치가 정확해.
예. 정확히 그 수치가, 하여튼 스카니아는 실내도 참 잘 돼 있어요. 깔끔하게. 여기다 수납 공간,
수납 공간,
전자레인지도 있고,
전자레인지, 하죠? 전자레인지,
조명도 LED로 다 바꾸셨고, 깔끔하죠.
전자레인지.
아, 멋지십니다.
이거 뭐 커피포트,
아, 커피포트. 아, 여기 전기 인버터? 인버터, 그거 다르시고, 냉장고.
예, 냉장, 냉동.
냉장, 냉동. 아, 역시 차 안은 깔끔하게 타세요.
예.
<laughs> 예, 예, 예. 아, 그리고 이제 여기 2층 침대. 2층 침대가 이제는 신형은 아직까지는 안 나왔죠.
예, 신형 뒤에 사물함.
그러니까 2층 침대. 아, 그죠.
사물함.
사물함에 달려있고, 이거 이제 전 모델은 이제 2층 침대, 탑라인은 2층 침대가 달려 나오죠.
높아서 사다리를,
아, 이건 계단. 굳이 안 해도 돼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예, 요게 사다리. 이게 뭐 하여튼 이렇게 하면은 사다리가 펴져갖고 사다리를 밟고 올라간다고 합니다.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 돼.
그리고 이건 시트고, 이거 V8기.
응.
는 아닌데? <laughs> 이 바닥만?
응. 이거 스카니아 정품.
매트만? 정품.
이게 120만 원.
이제. 와, 비싸네. 하여튼, 여기도 이렇게 하니까 이쁘네. 깔끔하고. 형, 기름 꺼요. 아, 시동. 아, 시동 꺼요, 시동. 기름 먹잖아요. 하여튼 여기 이렇게 컵 홀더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운전석을 위한, 여기는 조수석을 위한 컵 홀더. 여기는 수납장, 아까 수납장이고, 네, 수납장.
그렇죠.
스카니아는 참 잘 돼 있어요. 그쵸?
다 잘 됐어요.
예,
<laughs> 요즘 차는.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운전자를 많이 생각해서, 예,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웃어요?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착해 보이려고 하지?
아니, 마초TV. 예?
<laughs> 아, 좋다. 아, 뭐요? 뭐 이상한 말 하지 마요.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아, 그리고 이 차는 이 형님이 액세서리를 많이 했죠. 그죠? 우퍼도 있고, 전자레인지.
아, 예, 우퍼도 있고,
저번에 한번 들어봤는데, 와, 엄청 빵빵하더라고요. 있고, 정말 괜찮은 것 같고. 이거 뒤에는 이제 뒤에서,
무시동, 히터, 뭐, 알람, 타이머,
리모컨이죠? 이거 침대에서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각종,
스위치.
스위치들이 있는 리모컨이고요. 여기도 수납장이 이렇게 있고, 이거는 독서등인데 거의 형은 독서 안 하니까 필요가 없는데, 그죠? <laughs>
한 번도 안 켰습니다.
그죠? 예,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렇구나. 하여튼 이거는 이제 창문. 아, 이것도 여기서도 조명 이게 되는구나.
그 독서등.
아, 이게.
켜봐, 켜봐. 하나 켜서 독서등 켜졌어.
이게 또 켜지는구나.
내가, 해서 켜봐. 그것만 켜줘.
아, 요것만 딱 이렇게 켜지네. 아늑하게, 은은하게 켜지는구나.
응.
스카니아는 말할 것도 없이, 그죠?
아니에요.
짱인 것 같아요. 그리고 높이도, 아이고, 이거는 서도, 와, 제가 이렇게 섰는데도 천장에 손이 안 닿아요.
아, 최고 높아. 수입차 중에서 최고 높아.
와, 그러니까.
제가 지금 키가 180이 조금 넘는데도 안 닿아요, 손이. <laughs> 왜 웃으시죠?
190 아니었어요?
아, 좀 줄었어요.
아, <laughs>
<laughs> 키가 좀 줄어요. 나이 먹으니까.
전 190인데도 안 닿아요.
아, 그러네요.
190인데도 안 닿아요.
<laughs> 진짜 높아요. 야, 멋지네. 아, 여기도 저기도 조명이 하나 달려있네. 아, 2층에서 독사라고 이렇게 달려있는 거구나.
예.
역시 스카니아입니다. 정말 운전자를 많이 배려하고 생각해서 이렇게 디자인을 한 것 같은데, 차도 정말 깔끔하고 뭐라고, 아, 나무랄 데가 없어요.
출연료는 주시나요? 밥으로 주시나요?
아, 그죠. 밥으로. 네네네. 이제 조회수가 잘 나오면 뭐 소고기가 될 수도 있고, 조회수가 안 나오면 새우깡이 될 수도 있고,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건 이제 좀 조회수를 보고 제가, 예.
네, 제가 마초TV를 아니까 한우로 먹힐 것 같으네요.
네네. 네. 아우, 감사합니다.
마초TV가 요즘 뜨잖아요. 예,
아유, 아유, 예, 아유, 아직은 아니지만 하여튼 소고기를 저도 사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아니면 그거 뭐 요즘 마초TV가 유튜브에서 장안의 화제더라고요.
네, 네네. 아, 그래요?
구독자 수가 하루에 1,000명씩 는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 예, 형님, 그건, <laughs> 아, 감사합니다.
우리 평택에 소 잡는 날이 있어요.
네. 아, 네네네.
한우 잡는 날. 그날 먹으러 가죠.
아, 그죠.
예, 예.
저도 새우깡은 아닌 것 같아요.
예.
<laughs> 그죠? <laughs> 네, 꼭 소고기 맛있게 먹는 날을 기다리며 오늘 차 스카니아, 실내 리뷰는 아니고 그냥 구경 정도.
네. 예. 예. 구경.
예, 뭐 제가 전문적인 뭐 리뷰어도 아니고 그러니까 편하게 그냥 구경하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일단은 마초TV가 잘 되길 바라고 제가 뒤에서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아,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 형님이 이렇게 겸손하기까지 하세요. 정말 훌륭하고 고맙고 좋으신 형님입니다.
저도 몰랐어요. 주위에서 마초TV 봤어?
음.
마초TV 봤어?
<laughs>
주위 분들이 너무 이러시는 거예요.
아, 에, 아, 예.
예, 그래갖고 저도 구독과 좋아요를 했죠.
네. 아, 아, 감사합니다. 너무 좋으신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꼭 소고기 먹자요, 우리.
아, 당연히 먹어야죠.
네. 형님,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인사 한번 해주시고요.
하여튼 우리 마초TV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네. 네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꼭 안전운전 하십시오.
네네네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바이바이.
안녕. <laughs>